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스가랴 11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은혜를 잃으면 연합이 깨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은혜를 잃으면 연합이 깨진다 합니다. 오늘 스가랴 메시지에는 참된 목자와 악한 목자가 등장을 하지요. 선한 목자는 누구를 얘기할까요? 예수님을 얘기하지요. 예수님이 오셔서 양떼를 모으시고 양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죠. 여기 보세요. 뒤에 한번 읽어봅시다. 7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7절 시작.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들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막대기를 취하는데 하나는 은총이고 하나는 연합이래요. 여러분, 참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총을 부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총, 은혜라는 뜻이 헤세드죠. 이거는 조건이 없음을 얘기하잖아요. 인간으로서 조건을 찾지 않고 일방적인 하나님에 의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게 은총이라고 부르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내 의지와 내 뜻으로 살아보려고 할 때에 여러분, 우리 인생은 비극이지만 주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은혜를 내 마음 가운데 품을 때에 그게 평안이 되고 연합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알려줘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은혜를 잃으면 뭐가 깨진다고요? 연합이 깨진다 이렇게 정했는데 이게 정말 확실합니다. 내 주장이 강해지고 내 뜻이 앞서잖아요. 그게 강해질수록 연합이 깨집니다. 교회라는 공동체에 막 직분자들이 막 회의를 해요. 근데 자기 주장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회의가 좋은 곳으로 갈까요? 안 좋은 곳으로 갈까요? 반드시 안 좋은 쪽으로 갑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그 주장이 들어지지 않을 때 섭섭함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분열이 돼요. 이건 정말 확실합니다. 또 하나, 상대방에 대한 감사와 은혜, 은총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에 그때부터 분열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에 대한 은혜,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은혜를 잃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 옆에 있는 사람 그냥 있는 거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이죠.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오더라도 빨리 돌이키셔야 돼요. 은혜로 돌이키셔서, 아, 내 곁에 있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허락한 은총의 사람이지. 그럴 때에 분열의 영이 아니라 다시 연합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허락한 은혜를 꺾어버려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자, 10절에 나오죠. 10절 시작. 이에 은총이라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새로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이 그 막대기를 꺾어버리십니다.
은총에 꺾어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내버려뒀다는 얘기입니다. 양떼가 이렇게 막대기로 하나님이 목자가 몰아야지 제대로 가잖아요. 근데 그것을 꺾어버렸다. 그럼 놔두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가장 큰 형벌이 뭐죠? 유기라고 하는 내어버려 두는 거잖아요. 그게 9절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거. 너 한번 마음대로 살아봐라 하고 네 주장대로 살아봐라 하고 내버려. 하나님이 그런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때로는 내버려 두실 때가 있어요. 하도 우리의 고집과 자기 주장이 강하잖아요. 그럼 한번 해봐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내어줄 때가 있습니다. 내 주장이 강하면 주님의 음성이 안 들려오거든요. 은혜가 안 돼요. 오늘 말씀이 전해져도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뜻이 강하고 내가 지금 내 삶에 지금 버겁잖아요. 그럼 이게 안 들려올 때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내버려 둘 때가 있다고요. 근데 그게 어디로 갔냐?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가요. 이게 참 안타까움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오늘도 뭐 해야 되냐? 주의 말씀 듣기에 여러분 또다시 에너지 쓰셔야 합니다. 여러분, 슬럼프가 올 때 마음이 복잡해지시면 안 됩니다. 슬럼프가 오거나 은혜가 사라지기 시작할 때 복잡해지면 안 되고 단순하게 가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 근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근본이 누구시죠? 근본이고 본체가 누구시죠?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사람과 상대하다 보면 머리가 복잡해질까요? 계속 단순할까요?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막 그를 칭송하려고 하고, 또 제자들은 막 말씀을 전해도 제대로 안 되는 모습을 막 봐요. 그럴 때 마음이 막 복잡해지다가도 예수님이 하시는 게 뭐죠? 항상 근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셨죠? 한적한 곳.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한적한 곳으로 가서 아주 머리를 심플하게 만드십니다. 삶을 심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집중해요. 그래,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뭐지? 내가 여기 왜 왔지? 하나님, 제가 주님의 기쁘신 뜻을 행해야지요 하면서 하나님한테 에너지를 쏟아요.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이거 해결해야지에 머리를 골몰하거나 막 힘들어하지 않고 하나님께 또 쏟아요.
우리가 가정이 있고 교회가 있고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만나다 보면 복잡해지고 이렇게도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막 복잡해지다가도 여러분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하시면서 머리를 좀 심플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정리하기 시작하고 연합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오늘 11절을 한번 보세요. 언약을 폐하고 있는 그 가운데에 11절 시작. 당일에 곧 폐함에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여러분과 저는 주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없이 자기 주장이 막 가다가도 아 맞아, 내가 내 뜻대로 가면 안 되지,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지. 여러분 자기 뜻대로 가서 좋다면 여러분 가셔도 좋은데 반드시 여기 15절에 보니까 누가 등장하냐면 어리석은 악한 목자가 등장을 합니다. 악한 목자가. 한번 읽어보세요. 자, 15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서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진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라고 돼 있어요. 어리석은 목자는 절대 양떼를 돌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을 향해 나아가도록 내버려 둔다는 건데, 아까 전에도 사실 선한 목자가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을 갖지 않자 하나님이 사실 유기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악한 목자의 다른 점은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잠깐 내버려 두시지만 마지막까지 내버려 두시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를 다시 오게 하시는 분이죠. 그러나 악한 목자는 우리가 완전히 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참 이게 무섭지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에너지를 쏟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러나 주의 말씀 말고 다른 것을 찾으려고 할 때에 우리의 삶은요 끊임없이 꼬일 거라는 거죠. 그거 아시죠? 인간은 누군가에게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순종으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악을 향해 나아가느냐가 이게 양분이 정확히 돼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뱀에 의해서 꼬임을 당해가지고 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네가 하나님이 된다 그랬잖아요.
자기가 하나님 되면 누군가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뭔가를 끌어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누군가에 의해서 무조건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절대 의존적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누군가는 의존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이 안 되고 순종이 안 되잖아요. 반드시 사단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떤 도전장이 오잖아요. 그게 순종이 안 되잖아요. 그럼 반드시 사단에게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지대가 없어요. 반드시 사단에 끌려가요. 하나님께 따라가느냐, 아니면 사단에 따라가느냐예요. 그래서 사단 마귀를 뭐하는 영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요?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불순종 아들들. 그러니까 주님께 순종이 안 되면 반드시 사단 마귀가 우리를 끌어간다는 거예요. 사울왕 알고 계시죠? 사울왕이 예배도 드리고 뭘 해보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확하게 뭐가 없죠? 순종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 지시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 순종이 없어요. 예배도 드린다니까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전장이 있고 우리에게 조언이 있거든요. 격려의 메시지가 뭐 주의 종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라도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아, 이렇게 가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지시사항이 한 번 들려오는 게 아니라 몇 번씩 들어오는데 안 돼요. 그러면 반드시 사단이 끌려가요. 그래서 아지마 사울왕이 뭐에 이게 휩싸였죠? 항상 악신이라고 하죠. 악신에 휩싸였습니다. 순종이 안 되니까 불순종으로 이렇게 꽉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내 음성을 듣나니 그랬잖아요. 양떼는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들려오는 메시지가 내 인생에 뭐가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느냐, 주님 말씀은 뭐가 도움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뭔 도움이 되냐, 한가한 곳으로 가는 게 뭐가 큰 도움이 되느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이시고 여러분을 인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정이 있어요. 근데 그것에 순종이 안 될 때 계속해서 내 삶이 이 사단에게 끌려간다는 거 아시고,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가정이 다시 한번 분열의 영이 아니라 연합의 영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기 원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목장도 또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연합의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하여 연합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선한 목자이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주의 언약의 말씀을 폐할 때, 은총을 꺾어버릴 때에 분열이 되기 시작한다 하십니다. 실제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 아닌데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주님 주신 하나님의 양떼와 영혼들을 함부로 여길 때에 점점 분열이 되기 시작하고 갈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혹시라도 우리 마음에 은혜가 사라지고 있다면, 어느 순간 문제가 많아지고 있다면 예수님처럼 한가한 곳을 찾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여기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이 가정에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연 내 뜻을 주장하여 통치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원하십니까? 다시 한번 머릿속을 좀 정리하고 내 사명을 일깨우며, 그렇지, 내가 이 백성을 위해 죽으러 왔지, 십자가를 짊어져야지. 예수님이 한가한 곳에서 다시 사명에 집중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다시 한번 삶의 마음을 정리하여 주님을 향하게 도와주시고 내가 주님의 양떼를 위하여 뛰어가겠습니다. 이제 악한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가 되어 우리의 가정을 위해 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말씀에 집중하겠습니다. 기도에 집중하겠습니다. 내가 조금 널브러질라다가도, 아, 나에게 하나님이 공동체를 맡겨주셨는데, 나에게 양떼를 맡겨주셨는데 내가 어찌 널브러질 수 있겠는가? 내가 어찌 이렇게 삶을, 시간을 죽이고 있겠는가? 세월을 아껴서 우리 양떼를 위해, 자녀를 위해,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더욱더 하늘로부터 오는 은총을 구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담게 해달라고, 우리의 한가한 자리를 다시 확보하게 해달라고, 나를 통하여 살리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양떼들을 정말 살리게 해달라고, 시간을 죽이지 않고 정말 귀한 시간들, 바쁘니까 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생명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터치가 필요합니다. 주님, 또 제 생각이 앞섰고 내 뜻이 앞서 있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와 주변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터치하셨고 주님이 이끌으셨기에 제가 여기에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살아버리시고 어느 순간 나만 남았다, 내 실력만 남았다, 내 생각만 남아 있었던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감사하게도 하나님 이 새벽 자리를 통하여 한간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적한 시간, 정말 주님만 독대할 수 있는 정말 귀한 이 시간, 정말 마음을 다시 정리하며 하나님, 제가 이 가정에 왜 부름을 받았습니까? 이 믿지 않는 가정과 이 분위기가 좋지 않은 곳에 하나님 저를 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양떼를 맡기시고 이런 사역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나를 드러내기 위함도 아니고 내 뜻을 성취하기 위함도 아니고 내 야망과